뭉치 일상TV입니다. 내일 오후 2시에 조촐하게, 네, 가능하면 조촐하게, 네, 승인 감사 첫 실방을 하고자 합니다. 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 토요일인데 지금
약 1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 약 2km 앞 부산항대교 유엔기념공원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.
용인을 가기 위해서 기차를 타러 부산역을 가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여기 광안대교, 여기서 역까지는 한 차가 많이 밀리기 때문에 그래도 한 30분은 걸릴 것 같습니다. 뭐 내일 행사의 사회자는 김민서 장구가 하면서 저희 왕언니, 뭐 조썰, 긍사님, 그 다음에 초대 가수로는 이하나 가수님, 네, 뭐 이렇게 해서 조촐하게, 네, 일단 인사를 드리고, 앞으로도 주위에 그 작지만, 네, 나눔을 하는 유튜브, 우리 한국의 유튜브들이, 네, 좋은 이미지를, 네, 갖도록, 네, 한 축을 이루고자 합니다. 네, 우리 저 김민서 장구도 오랫동안 나눔을 해왔고, 또 우리 긍사TV도, 네, 늘 좋은 마음으로, 네, 지금 왼쪽에는 바다, 네, 오른쪽에는 광안리, 네, 쭉 가고 있습니다. 네, 내일 뵙겠습니다. 힘차게 즐거운 주말 되세요.